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인컵 이십삼 회차 사 강전 이 매치 Believe 선수와 K 선수의 휴먼전 첫 번째 경기 전장 터틀락입니다. 보시는 진영 네 시 분홍색 언데드 Believe 유원석 선수의 진영이고요.
네.
그리고 열 시 주황색 휴먼 K 윤대덕 선수의 진영입니다.
뭐 속 선수한테는 조금 죄송한데 국내 진짜 원투 오크, 어, 원투 휴먼, 원투 언데드 아닌가 지금 이 사 강이?
네. 그렇죠. 음.
저쪽은 언데드가 이겼어요.
음.
이쪽은 과연 어떻게 될지.
네.
언데드는 최근 기세를 보면은 루시퍼 선수가 일,
그러니까요.
그렇죠.
Believe 선수가 이.
네.
그렇죠.
상당히 기대가 되는 매치입니다.
네, 분명히 Believe 선수가 팬이 많은 사람이고 또 언데드 유저들이 뭐 저도 아마 그 특혜를 누렸을 것 같아요.
음.
제가 볼 때는 그 언데드 유저들이 생각보다 인기가 더 많아요.
그러니까 아까 뭐 예능, 음, 예능 같은 데서 당하는 캐릭터가 좀
시청자도 많고 항상
음.
측은지심 뭐 그런 거랑 좀 비슷한 맥락인 것 같습니다.
네.
약간 다른 종족 유저보다 똑같은 방송을 켜도 시청자가 좀 더 많은 거 분명히 옛날부터 있었거든요.
네.
언데드가.
예.
네.
그런 거 따져봤을 때는 Believe 선수가 지금 응원을 받고 있는 사람이 더 많긴 할 텐데 그래도 이 모양이 결승 모양이
그렇죠.
음.
보겠습니다.
<laughs>
옛날에 그러고 보면 언데드들 방송한 사람들이 많았어요. 뭐 인드라님은 당연한 거고 월매님도 있었고 심지어 제가 알기로 조조리님도 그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그거밖에 안 돼 겨우. 겨우 그거밖에 안 되는데 많다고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네.
다른 종족, 다른 종족은 훨씬 많았죠.
빌리브도 있고요.
음.
빌리브도 있고 노재욱 선수도 방송했었고
왜 언데드는 계속 부풀리시나요?
천정희 선수도 방송했었죠.
왜 이렇게 부풀리냐고 언데드 건.
네?
다른 종족도 많았어요.
다른 쪽
근데 왜 언데드 거만 부풀리냐고.
이거 언데드는 조금 네임드급 선수들이 많이 한 것 같아요.
언데드 한 몇 년 만에 결승에 언데드. 아 그래요?
<laughs> 네.
이번에 일이공이 큰 대회에서 결승에 안착을 했잖아요.
그리고 음.
그렇죠.
네.
언데드가 얼마 만에 결승에 간 건가요? 우승은커녕?
어, 결승 큰 대회라고 할 게 무슨 큰 대회가 뭐 뭐가 있었죠?
큰 대회, 큰 대회.
더블유씨지.
그러니까 그 정도 이런 급이잖아.
뭐 그러면 더블유씨지 이천십이에서 그 테드가 우승했던 게 그러면 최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피지엘이란 뭐 이런. 그니까.
어, 사, 사 년 전이에요. 사 년 전.
그니까 그만큼 언데드가 우승권을 안 간다니까요.
음, 오크도 그러면은 박준 선수가 이천십일 년에 우승한 거 이후로 아니었었나요?
왜 이렇게 부풀? 아, 플라이가 중간중간에 했지.
플라이가 안 이번에도 했고.
아, 그런가요? 플라이가. 큰 대회라는 게 어느 정도인지를 잘 몰라서.
진짜 너무한. 그러니까 오징징들은, 그러니까 나징징들은 답이 없는데 오징징들은 맞아야 돼.
네.
<laughs> 자, 이 두 선수의 대결이 더욱더 기대가 되는 점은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그 각 선수만의 어떤 특성이 있는데 두 선수 다 약간 컨트롤이 빛나는 선수들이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약간 차이점이 K는 최근에 컨하다가 약간 말린 적은 없었는데 빌리브는 컨하다 말린 게임도 있긴 있었거든요.
음.
어, 밀리샤 죽기 전에!
뭐 엑스알이
아, 막, 야, 맞다이.
와! 와, 저게 이제 한국이면은 별거 없는데 미국 같은 나라면은 이제 저 가족들은 평생 먹고 살 수 있죠.
그러니까 무공훈장 뭐 이런 거잖아요.
네, 한국에서 이제 월 이십만 원씩 나오고.
네.
뭐 미국의 영웅 이렇게 해가지고 하잖아요. 좀 미국 같은 데에서는 뭐 소방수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의 대우도 좀 좋고.
네, 그렇죠. 진짜 남자다, 방금 그 장면은.
그렇죠.
절대 포기하지 않고 딜을 넣더라고. 저게 잠깐 자기가 살려고 방, 뭔가 이렇게 마음을 돌리, 잠깐 돌리면은 저건 못 잡은 거거든요.
네.
자, 일단 굴로 계속해서 좀 아크메이지 피를 빼주고 있는데요.
이득을 봤죠, 빌리브가 방금 그런 컨으로.
네.
네.
확실히 컨 싸움이 뛰어납니다, 두 선수.
음. 불꽃이 튀긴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K 선수 이거 중머리인가요? 아니면은 그 시크릿 벨렛 했던 그
어.
음.
캐슬 그리폰 이런 건가요?
참 빌리브는 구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뭐.
맞아요.
이런 맵에서도, 아, 맵이 아니고 그냥 휴원전인데도 이렇게 구울도 많이 뽑고 하는.
네.
빌리브가 약간 휴원전이랑 그 오크전,
네.
그러니까 나엘전만 빼고, 그러니까 나엘전도 사실은 그 테드식 필, 핀드가 아니라 굴 뽑으면서 핀드잖아요.
네네.
네네.
그게 정석이니까 다행인 거예요, 빌리브 입장에서는.
음.
만약에 테드식 빌드가 나엘전의 정석이었으면 빌리브가 좀 고난의 좀 나날이 됐을 것 같은데 자기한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보면은 정말 구울 좋아하는 게 인피하고 테드 쓰는 거 보니까 그 뭐야 구울하고 드레드로도 좋은 것 같다고 이 대 이에서도 구울하고 드레드를 쓰더라고요.
맞는 사람 아니죠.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섀도우 클럭 이거 넘겨주라. 앞에 있는 애한테 배달.
네.
어, 빌리브 뭐 이렇게
살았네요.
물 한 기.
많이 처맞, 처맞 하는데 죽는 건 없어요.
네.
네.
그니까요.
어, 해골?
어, 해골스틸 했나요? 해골스틸 한 것 같죠?
어, 근데 지금
했어요, 했어요.
아크메이지 이거 코일만 한 번 남았고요.
네.
아, 이거 지금 K,
A player's forces are under
<clears throat> 어허.
K 선수가 생각하는 게 뭔가요?
attack.
Blacksmith 타이밍이 막 logical이라고 말하기에는 또 되게 늦고,
지금 뭐
음. 일단 자원 자체는 좀 뭐 이 티어 때 힘을 주기 위해서인지 모르겠지만 많이 쌓아놨습니다.
음, 음.
아, 바로 castle 가네요. Castle이네요.
네. 근데 그 아까 그 속, 그건 속이었나? 그 시크릿밸리에서 다른 그리폰 하는 build 있잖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거 자체
그건 그게 오늘 경기였나요? 오늘 경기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K, K.
배틀로얄 때였던 것 같기도 하고.
네, 배틀로얄 때 했던 그, 그게
아, 네.
근데 그때랑은 다른 게, 그렇죠.
시크릿 밸리에 대한 거고.
그때는 blacksmith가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그 혹시나 모르신 분들이 있을까 말씀을 드리면 그리폰 aviary는 blacksmith가 필요 없거든요.
그렇죠.
그리폰 그 tech는. 아,
아, 스가에 됐고요. 대형 healing potion은 좋네요.
아 이거 약간 짜증나는 상황인데 휴먼 입장에서는.
네.
음. 또 이렇게 원래 그냥 fiend가 오던 undead인데 갑자기 ghoul이 또 오니까 또 이것도 이것 나름대로 또 짜증나네요.
네. 진짜 그 노진욱 선수의 본진 castle을 하고 있어요 지금. 나이트 풀머.
음, 음. 그것도 친형인 노재욱 선수 앞에서.
노진욱 선수는 아니네요 당연히 상대가.
음.
Healing potion, healing potion 먼저 눌러야 돼요.
자, 볼트는 들어왔습니다만.
아, 저 대형 healing potion 안 나왔으면은
음.
A player's forces are under
큰일 날 뻔했어요.
그리고 이게 웃긴 게 보통은 이 교전은 아까 둘 중에 한 명이 누군가 뺐어야 되거든요.
attack.
그렇죠.
둘 다 컨을 좋아하니까 한번 해보자라는 식으로 붙더라고요.
어.
사실 이제 마킹이 나온 타이밍이라 undead가 뺐었어야 되는데 한번 해보자. 아, 마킹 위치 위에 위에 막을 준비해야죠 undead가.
네.
아이고 조금 아쉽네요.
노바가 아, 예, 뭐 잡기엔 어 노바 어 잡나요?
위에를 굴 그
어, 어! 한 방? 아, 대형 healing potion 넘겨줬어요. 육 레벨 마킹한테.
예.
야, 이런.
어, 이거 보세요. 지금도 undead가 들어가는 게 사실 되게 웃긴데.
그렇죠. 자, 근데 이거 대형 healing potion이 넘겨줬으니까 아, 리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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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아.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컨트롤 좋아하는 두 선수다 보니까
아, 포탈 뭐 넘겨주지는 못하죠, 이건. 지금.
진짜 만약에 워크래프트 전문 교수가 있다면 이 학생들 F점 받았어요, 지금 다.
음. 근데 졸업하고 나니까 막 사회에 번듯한 기업에 막 들어가 있고.
그렇죠. 왜냐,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상황상 진짜 컨 싸움 하면 안 되는 그림이거든요.
네.
그렇죠.
<laughs>
근데 막 그 컨에 지기 싫어가지고 서로 안 빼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서로 손해를 감수, 피해를 감수하면서 딜만 넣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래. 나도 니한테 컨은 안 밀리지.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음.
나도 컨으로는 빌리브가 실제로 한 말이죠. 나도 컨은 워크에선 S급이다.
예. 음, 나도 커는 괜찮을 건.
음.
음.
커는
<laughs>
방구 좀 꼈다 이거죠.
예.
그렇죠.
자, 바로 멀티 지역으로 달려가는 K 윤대덕 선수입니다.
네.
아이보리 타워 사왔나요? 안 사왔네요? 어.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안 사왔으면 중모는 아니란 얘기인가요?
네, 멀티가 아닐 수도 있겠네요.
예.
근데 이게 본진 자원만으로 캐슬까지 운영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했었어요, 옛날에.
나이트 플머? 예.
네, 그 노진욱 선수가 했었죠.
그렇죠. 오크라이더도 많이 나왔었을 거예요, 그때는.
사실 그래서 반대로 얘기하면 노진욱 선수가 생각보다 잡기 쉬웠던 것 같아요.
음.
그런 클래스 실력에 비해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막 그래 예전에는 막 그 언데드도 막 서드, 서드라고 해야 되나? 서드 막 파이어로드도 뽑고 막 그런 경우도 많았었잖아요.
네, 저도 미스랑 할 때 그런 게
네네.
<clears throat> 네.
많았고, 제가 서드 드레드로드도 많이 뽑았었죠. 그래서 옛날에 어쨌든 이 선수들이랑 경기를 했었으니까 노재, 노진욱이나 뭐 미스나 다 했었으니까.
아, 서드 팬더.
예.
아, 노재욱 선수가 Believe 선수죠.
아니 그 노진욱.
아, 경기, 경기하는 게 아까 전에 제가 잘못 말한 것 같아가지고 도재욱 선수하고 하고 있죠라고 동생하고 있죠라고 했어가지고 동생 있었던 거.
아, 아 아까 그러니까 보고 있죠라고 했죠. 자, 결승에 아, 자, 까지.
아, 그
어!
우와!
팔라딘까지!
와!
포션 있고요. 홀리나이트 좋았지만
아, 아,
야, 이거 의미 있어요. 이게 의미가 있는 게 컨트롤 유저를 컨트롤로 이겼어요.
아, 지지!
지지.
와.
아, 내가 컨트롤 졌다.
음.
인정.
자, 이렇게 되면서 첫 번째 경기는 Believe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우와.
난리 났어 지금.
이게 이제 의미가 있어요, 진짜. 컨트롤 유저끼리 진짜 빵 컨을 붙은 건데 빌리브가 이겼어요. 그 아까 속 선수랑 K랑 붙었을 때 사람들이 인간 상성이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근데 사실 루시퍼랑 빌리브도 뭐 빌리브가 노재욱이랑 많이 잘 비벼지긴 하는데 거의 다 졌어요. 노재욱이 거의 다 이겼죠. 다전제에서. 짜비럭 이그노 풀어달라고 하는 사람을 밴해야겠다. 아이고, 안 재.
까비럭 대변인이 있다고.
되게 뿌듯하겠다, 짜비럭은.
왜? 자기의 팬이 생겨서?
네.
아니, 저 짜비럭 아이디가 저 사람이라니까 지금.
팬
밴
나도 유명인 된 거 아니야 이러면서 방송, 방송도 하는 거 아니야 이제?
몇,
아니, 지금 밴을 풀어달라고 하는 사람이 짜비럭이라고.
몇 명 돼요.
그니까 그게 다 짜비럭이라고.
아. <laughs>
<clears throat> 혼자 하진 못할 거 아니에요?
피씨방 알바면 할 수 있지.
피씨방에서 알바를 돌리겠죠. 뭐라는 거야? 봅시다.
K라는 선수가 쉽게 무너진 선수는 절대 아니거든요.
바로 시작.
그렇죠. <clears throat> 어...
맵도 휴먼이 좋아하는 맵.
네, 경기 보겠습니다. 인컵 이십삼 회차 사 강 이 매치 두 번째 경기입니다. Believe 선수와 K 선수의 휴원전 전장 라스트 피지고요. 보시는 진영 여덟 시 분홍색 언데드 Believe 유원석 선수고요.
음.
한 시 주황색 휴먼 K 윤대덕 선수입니다.
네.
최근에 K 선수가 컨으로 진 게임은 포커스한테 저번에 한번 진 것 빼고는 전 그러니까 컨 분위기로 갔을 때
음.
네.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항상 K 선수가 컨트롤 국면으로 넘어갔을 때는 다 이겼거든요.
음,
야, 이거 저번에 했던 그 연구소 사냥. 아, 그러니까 살짝 땡겨서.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라스트 리퓨지라는 맵이 나왔을 때 휴먼들이 연구소 사냥을 많이 가져갔었는데 쉽지 않아가지고 이게 우회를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확히는 그, 그 뭐죠? 트메를 따라한 거죠.
음,
트메랑 똑같은 분위기 게임을 양상으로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트메만큼 그림이 안 나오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저번에 이 맵에서 했던 것도 아나영 선수였나요? 그래가지고 망했던 거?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왜, 왜, 왜 망했던 거 하면은 종족 불문하고 그 일이공이 떠오르는지.
아, 그 맞아. 일, 아, 일이공이 여기서 했던 그거가 있었죠. 그러고 보니까.
일이공이 이 자리에서 했다가 풋맨 비비기 당해서 죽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에서 폭망했던 게임을 제가 생각하고 있었네요.
예, 인피한테 어쨌든 리마인드 잡고 다시 결승에 진출해서 내일 저녁 여덟 시에 경기를 하고, 그러니까 뭐 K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망했던 적이 있었겠죠.
아. 네.
저 다 기억할 수 없으니까. 근데 일이공이 제대로 한번 망했기 때문에 머릿속에 일이공밖에 없네요.
네네. 역대급으로, 역대급으로.
네. 제가 그때 일이공한테 욕을 했죠, 처음으로.
음.
이 병신 새끼라고.
어, 모르는 사람한테.
네. 아니, 모르는 사람한테 욕 많이 하긴 하는데 선수한테 그렇게 마-, 잘은 안 하잖아요.
아, 못하죠, 그렇게.
네.
어?
뭐 여기는 그래도 어, 영리.
아, 이 빌리브 영리해요. 마치 휴먼이 멀티할 때 미리 몹을 깨우듯이 나엘이.
네. 그리고 trapper도 없으니까
휴먼이 이걸 빠르게 잡을 때 뭘 노릴까요? 죽책이 일 순위인가요?
죽책이 일 순위 아닐까요?
불 잡았다.
죽책도 좋고 포션류도 괜찮을 것 같고 힐링 워드.
힐링 워드.
힐링 워드 위에다가 바로 사용을 해주면서
아이, 지금 위에다 깔고 나발이고 가는데 지금 대나 왔어요. 어, 대나, 대나 위치, 대나 위치.
아, 사냥 마무리 안 되는
오우.
오.
사냥 마무리 안 된 상태에서 데스나이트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참고로 이거 휴먼은 절대 못 먹어요.
피해가
이거 이너 파이어 걸린 애가 자일하기 시작하면
네.
아이고, 아이고!
어, 공격 속도 보세요. Inner Fire Bloodlust예요.
와, 물,
어떻게 보면은 삼 tier에 나오는 스킬들이잖아요, 저게 또.
그러네요.
그렇네, 그렇네요.
각 종족 대표 스킬.
네. 피해 갈망.
물론 이제 그 아까 인스네어, 인스네어처럼 영, 그, 그 뭐죠? 워크래프트 내, 그 종족 내에 있는 스킬이랑 몹의 스킬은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네.
네.
아까 인스네어나 뭐 프리스트 힐처럼.
그렇죠. 그런 이야기 했죠. 피해 갈망, 내면의 열정.
좋아요. 어쨌든 프렌즈가 아예 못 배운 건 아니라는 거를 이제 인증하는 거죠, 그런 거.
아니, 하스스톤에도 그게 있어가지고.
하스스톤, 하스스톤 얘기예요.
음, 아, 그래요?
네. 게임에 관련되면 다 알죠.
Bloodlust 이런 걸 번역한 게 아니라 아스를 안 했으면 모를 수도 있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네. 아니, 워크를 안 했으면 몰랐겠죠.
음. 원래는 휴먼이 이렇게 멀티를 이맵 멀티가 쉽잖아요, 에코처럼.
네네.
근데 이렇게 약간 버벅거리지 않아요. 왜 버벅거리냐면 마치 리프라이자 선수가 아까 터틀락에서 militia 세 마리 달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내가 연구소에 초반에 투자를 했는데 좋은 그림이 안 나온 거예요, 지금.
그렇죠. 그냥 일반적인 사냥했으면 이렙 이미 찍혀있고 이럴 텐데.
네, 그러면 멀티 되게 쉽게 하고.
그렇죠. 자, 어, 임시공 나이스!
어우씨.
야, 아니, 저, ensnare 묶여있는 militia가 엠씨공이 됐어.
어! 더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
<laughs>
뭐죠?
지금 빌리브도 결국에 그거를 늦게 인지했기 때문에 엠씨고 당한 거잖아요.
음, 그렇죠.
저도 아크메이지 픽 빠지는 것만 보고 있었어요.
아.
저도, 저도, 저도.
와, 언덕 힐링 워드.
<laughs>
둘이 점프 뛰어서 힐링 워드 실수시킬 수 없으니까.
그렇죠.
와, 근데 빌리브 아메, 아, 뭐야.
아이,
트래퍼한테 죽었어요.
어우, 달콤하네요.
센스는 좋은데,
실용적이진 않다?
예, 별로 실용적이진 않은 것 같고.
사냥을 하면서 저게 그 힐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대나무 와버렸어요, 그 사이에.
음,
어쨌든 지금 K 선수가 계속 뭐 엠씨공이나 이런 걸로 아까도 포인트를 따냈지만 터틀락도 졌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번 경기도 엠씨공 딱 임팩트 있게 포인트를 따냈지만 지금 그림이 안 좋아요.
자, 이게 또 그리고 구울이니까 이렇게 멀티를 하러 가, 가더라도 본진 방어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본진에다가도 뭐 일단 스카우트 타워 짓고 있고요, 또.
다 그렇죠. 네.
야, 또 하나 스틸 당했습니다.
다음날 여섯 시에 멀티 시트라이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굴데드는 쉽게 안 줘요. 멀티를 계속. 어?
음, 그리고 이거 오거 위저드는, 오거 위저드는,
어? 아니.
아, 스틸 당했어요!
예, 이거는 근데 사실 무조건 스틸 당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크메지가 계속 피가 빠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 어,
어, 이거 빌리, 빌리, 어, 아, 이거, 이거,
왼쪽, 왼쪽. 어, 근데 아크메지가 길막하면 안 되는데?
어, 아크메이지?
아, 풋맨이 길막했어야 되는데!
아크메이지부터 죽겠는데, 아크메 전사!
아크메지 전사!
자, 대신, 너도 같이 가자.
자, 근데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대나 못, 지- 어!
어? 대,
이거 아니죠?
아니죠?
어? 어.
맞다. 맞네.
저예요?
약간 그 헬리의 성도 주기가 제대로 안 맞는 것처럼 주기가 좀 안 맞은 것 같아요, 오늘은. 두 번.
네.
이거 빌리브 좀 미안한데, 빌리브한테. 제가, 제가 카운트 할게요. 아, 근데 어차피 데나가 죽었을 것 같긴 해요. 타겟팅을 놓치긴 했는데 데스가 걸려갖고.
어?
어? 이건 라면이가 아닌 것 같은데 이러면? 어? K 문제인가? 아, 근데 그러면은 빌리브가 안 끊길 텐데.
이러면 누가 유리해야 될까요?
휴먼은 별로 안 좋아요.
그렇죠.
저장을 그러면은 뭐야 다른 사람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누가 해도 되지 않나? 내가 저장을 지금 할까? 그래, 내 저것 때문에 미스랑 공식전에서
그러니까 호스트를, 호스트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지금?
나 세이브 파일 없는데 지금? 우선 해봐.
제가 맞아요 근데?
아니, 그러니까 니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어.
그러니까 그 뭐지? K는 멈춘 다음에 다시 시작했을 때 부대정 풀리는 경우가 많거든. 그러니까 K는 그냥 그것 때문에 리게임을 하고 싶은 것 같아.
음.
일단은 한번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그 조이럭을 이그노 했더니 조이럭이 아이디에 수고했어로 바꿔왔어요.
<laughs>
진짜 하고 싶나 보다 저 말을. <laughs> 진짜. 뭐, 뭐 채팅창 뭐 우리 우리 혹시 제 방 매니저분이 완장질 했나요? 완장질이 아니지. 완장을 차고 있으면 그 역할을 하는 거지.
대장이지.
예, 짱이지 짱.
참.
아, 호스트 문제가 아니고 선 개인 문제다. 예. 그러니까 라면이가 그 호스트 그 두 번 끊기는 경우 거의 없는데
쫄렸어요.
오늘 여러모로 라면이가 지금 심적 부담이 커요.
왜죠?
그러니까 주니어가 주니어가 예전에 장지호 선수가 했던 그거 있잖아요. 이호스트 이상해요.
<clears throat> 아.
약간 그런 느낌으로 몰렸어요 지금 궁지에.
아, 방 안 들어가네, 이제.
<laughs>
근데 제가 사실 매니저분들을 믿으니까 매니저 완장을 드리는데 강퇴를 시킨 것 같아요. 근데 강퇴시킨 사람이 저런 채팅을 하는 거 보니까 잘 골, 지금 골라낸 것 같아요.
갑니다.
네.
자, 데스나이트가 죽은 상태고요. 블랙은 눌러졌네요.
네.
마찬가지로 아크메이지도 갔죠? 생각해보면 영웅이 먼저 죽었기 때문에 아크메이지가 먼저 죽어서 경험치를 못 먹은 거지 똑같이 영웅의 부재거든요.
A town is under siege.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습니다.
이러면 사실 휴먼이 불리했던 거 치고 할만할 수도 있습니다, 게임이. 어?
오우.
아, 이게 진짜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컨트롤 위주의 유저다 보니까 둘 다 컨을 보는 맛이 또 쏠쏠합니다.
허허. 네. 블랙.
킵업타임이 좋죠. 이 맵은 어차피 슈레더 팔거든요.
음. <clears throat>
거기다가 보통 우리가 슈레더를 파는 데는 웬만하면 trapper가 있거든요.
네.
trapper가 없어요.
네, 여긴 trapper가 없어요.
자, 근데 잘하면 찡길 때가 있어요,
A player's
아, 근데
또.
forces are under attack.
제플린이랑 같이 살 수도 있고 몹을 깨.
네, 아침이 돼서, 돼야 살 것 같아요. 네.
어쨌든 당장 나무가 아예 부족한 거 아니니까.
네. 자, 멀티하기 전에 홀업부터 <laughs> 눌러져 있는.
지금 K 선수가 한 번이라도 언데드 본진을 지금 갔나요?
한 번도 안 간 것 같죠? 근데
일반적으로 굴데드는 대부분 투슬래터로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스피드보다.
그렇죠. 투슬레터예요.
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데스나이트 나왔고요.
만약에 상대가 투슬래터라는 걸 확인한다면 마음 한번 독하게 먹어야 돼요.
음, 독하게 박자 진짜.
이게 예, 안 박으면 지는 거예요. 이거는 뭐 노매너 그런 게 아니라.
그렇죠. 예.
어, 근데 리치를 찍어서 투슬래터를 올렸는데 슬래터를 못 돌려요. 돈이 없어서.
What the.
이건 좀 약간 의아하긴 합니다. 제 입장에서는. 리치가 디스 타이밍을 꽤 지연시키고 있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꽤 많이.
차라리 그냥 슬래터가 하나였으면 옵시를 바로 찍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하나였으면 또 그런 올인성 그게 좀 안 나오긴 하니까.
예. 어렵죠. 어렵긴 한데 좀 의아하긴 하네요.
예.
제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리치가 늦고 그냥 그 옵시디언을 좀 뽑아놓는 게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지?
아, 인공지능이 좀 이상하다.
왜?
지금도 trapper들이 안 오고 있고.
어.
어, 그렇네요. trapper가 보통 저기 막고 있으면 와야 되지 않나?
예. 근데 저건 세이브 안 했을 때도 가끔 저럴 때 있긴 있거든요.
음,
이 워크라는 게임이 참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잘 만들었다고 해야 될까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이상한 게 아닙니다.
어, 이게 이 선수들은 채팅도 컨 싸움이 장난 아니에요. <laughs> 채팅 컨 싸움이 있고.
<laughs>
컨하면서 채팅하면서 컨하면서 채팅하면서.
예.
어우!
어, 거의
야,
아, 나야.
윤대덕.
진짜 근데 K 선수도 컨이 장난이 아니다.
옵시 끊었고요.
와, 둘 다 컨.
아, 둘 다. 야, 묶여버려라 그냥.
자,
확.
제플린 타고 나가네요.
아.
와.
어, 야 골라. 아, 어어어. 어어.
아. 물론 언데드도 뭐 손해 엄청나게 본 건 아니에요.
근데 첫 옵시가 끊겨다는 건 좀 너무 아쉽죠?
예. 근데 기분이 좀 더러운 것 같아, 지금.
네.
빌리브가 기분이 좋진 않을 것 같아, 지금 상황이.
자, 근데 지금 홀업 타이밍 치고, 아, 좀 늦네요, 이게 디스가.
늦어요. 그러니까 리치를 뽑은 순간 타이밍이 너무 밀렸어요, 일 분 정도.
예.
이게 진짜 아까 리치 배제했으면 경기 끝났죠?
그렇죠. 리치 배제하고 지금 그 리치 배제한 걸로 obsidian 찍혀 있고 거기다가 지구랏도 이미 완성돼 있었으면은.
끝났어요. 삼, 사 디스 뜨면 끝났죠. 처음에 리치 찍을 때 투슬래터였잖아요.
그렇죠.
그때 투옵시 눌렀으면 경기 끝났어요, 지금 딱 그림.
이거 좀 무리하는 것 같은데요, 언데드가?
아, 이게, 이게 어쨌든 디스 타이밍 전에 이렇게 좀
네.
어.
해놓으면은 또 디스 타이밍 때도 적으니까.
그리고 원래 프렌즈굴이 어 되나 되나!
자, 베나가
텔포 있어요, 텔포 있어요, 텔포 있어요, 텔포 있어요.
어? 지,
헬프가 있는데 마킹이 지금 지켜가고 있거든요?
와, 아크메지 딜 넣는 거 봐.
아, 볼트 들어갔고요.
마킹 볼트!
어, 와!
이거 도망 못 가!
아!
습니다.
대박!
와!
대박!
아크노바!
전사! 뭐야?
<laughs>
굴 남아있죠? Ritual?
생산 안 하고 있어요. 생산 안 하고 있어요. 언데드! 어, 언데드 생산 안 하고 있어요.
아, 이게 타이밍이.
그냥 찍긴 찍었네요.
Shredder 누르고 있어. Human Shredder 부대정돼 있나 보다, militia에.
어, 슈레 노네, 진짜.
어? 저거 그러니까 공격하고 싶어서 나오려고 한 건데 못 나오는 것 같고.
자, 어쨌든 디스트로이어를 지금 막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아, 디스 떴어요, 디스 떴어요. 와, 마킹도
와, 아, 리치 노바의 마킹 전사.
잡히네요. 이거
와.
아, 못 막네요, 못 막네요.
바리타 완성 안 되죠. 완성 안 되죠. 일구 다 속기죠. 일구 어택 지지.
지지.
와. 이렇게 되면서 두 번째 경기에서도 Believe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스코어 이 대 영으로 결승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
분명히 두 경기.